인생 역전을 한 기술인들을 만나봅니다. 기술의 신! 용접의 매력은 뭡니까?
용접은 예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
나이 들어서 배워도 됩니까?
사회자님 저 배운다면 제가 아주 그냥 핵심을 해가지고 단시간 내로 단기 속성으로.
아, 단기 속성 과정. 국제기능올림픽 대회에서 화훼장식 부문 은메달, 그러니까 세계 2등을 차지한 분입니다. 거기서 2등하면 상금 받습니까?
어마어마합니다.
어마어마해요?
<laughs>
꽃을 사랑하셨어요?
아, 사랑합니다.
지금도 사랑합니까?
네, 사랑합니다.
꽃만 보면 좋아요?
좋아요. 기사를 봤는데 폐업을 많이 하는 순서가 이렇게 떴더라고요.
네.
1위가 편의점이고 2위가 꽃집이고 3위가 커피숍이더라고요.
아, 진짜예요? 그러니까 이 기술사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이게 좀 희소성 있는 자격증인 거죠?
특히 자동차 분야는 상당히 적죠. 250명.
우리나라에 혹시 그러면 드림 카는 뭐예요? 드림 카.
그 BMW i8?
네. 비싸겠네.
그래도 한 2억 정도 합니다.
2억이요?
예.
자동차 산업 이쪽이 유망한 건지.
기술에는 끝이 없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네, 목수 박기태라고 합니다. 목공을 관심 있어 하고 좋아하는 사람들이 저는 굉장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좀 더 구체적인 이 작업에 대해서 얘기를 들려줄 수 있는 기회가 많았으면 좋겠고요. 재밌고 알찬 이야기 많이 들려드리겠습니다. 많이 들어주세요.
아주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오늘 같이 인터뷰한 이런 내용이 후배들한테 아니면 자라는 청소년들한테 잘 전달이 돼가지고 우리나라가 세계 최고의 나라가 될 수 있게끔 계속 응원하고 또 이끌어 나가겠습니다. 안 보면 아마 후회할 겁니다. 꼭 한번 보십시오. 감사합니다.
처음에는 부담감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끝내고 나니까 너무 기쁘고요. 너무 재밌었어요. 그리고 좋은 기회로 삼아 더 앞으로 저도 꽃 활동하는 데 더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많은 기술이 있어요. 여러 가지 기술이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기대해 주시고 재밌게 봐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이기영입니다. 오늘 차량 기술사가 뭔가, 자동차 산업의 미래, 그리고 끊임없는 도전과 열정이 있으면 그 꿈은 반드시 실현된다 라는 얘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. 나름 재밌게 토크를 이어갔으니 꼭 청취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